네, 이번 시간부터는 도형의 닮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닮음이다 라는 얘기는요, 영어로 similar, 아주 비슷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닮음이 무엇인지 먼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비슷하게 생긴 거예요. 그러나 똑같지는 않습니다. 아주 비슷하게 생긴 것을 수학적으로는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도형을 일정한 비율로 확대하거나 축소를 했을 때 그 다른 도형과 포개어서 겹쳐질 때, 똑같아질 때예요. 도형과 무엇이 될 때? 똑같아진다라는 것을 합동이라고 얘기하죠. 이렇게 합동이 되는 관계에 있는 이런 두 도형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닮음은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하나의 도형을 확대하거나 아니면 축소하였을 때 다른 도형과 똑같아지는 그런 두 도형을 우리는 닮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닮음은 아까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similar 라고 얘기했었어요. 영어로 거의 비슷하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similar의 S를 눕혀서 요런 기호를 써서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ABC 삼각형과 DEF 삼각형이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포개어서 겹쳐지는 합동이 된다면 우리는 이 A에 해당되는 점인 D를 우리는 합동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닮음에서도 서로 대응한다 해서 대응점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 이 각에 대해서 A 각에 대해서 D 각이 이제 축소하거나 확대했을 때 포개어서 겹쳐진다면 이 각을 우리는 대응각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또 BC라는 변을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겹쳐지게 되는 변 EF를 우리는 대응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특별히 삼각형 ABC와 합동처럼요. 삼각형 A에 해당되는 대응점인 D, B에 해당되는 대응점인 E, C에 해당되는 대응점인 F 라고 이렇게 순서대로 적고요. 두 개가 닮음이다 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닮은 도형은 어떤 성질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평면 도형, 부피가 없는 평면 도형의 닮음의 성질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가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포개어지는 이런 닮음이 된다면요. 특별히 A의 대응점을 D, 그 다음 B의 대응점을 E, 그 다음 C의 대응점을 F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하면요. 첫 번째입니다. 자, 강조하기 위해서 색깔 좀 바꾸도록 할게요. 자, 대응하는 변 A, B의 대응변은 DE가 되겠죠. 그 다음 또 색깔 좀 바꿔볼게요. 자, BC의 대응변은 EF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또 색깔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AC의 대응변이 DF가 되겠죠. 이 대응변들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응변. AB의 대응변 누구요? DE요. 네. 그 다음 EF의 대응변 누구요? 네, BC요. 그 다음 CA의 대응변 누구요? DF요. FD요. 네, 이 세 개의 비가 어떠하냐? 이 대응변의 길이 비가 어떠하냐? 이 길이 비는 항상 일정하고 변하지가 않습니다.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두 닮음인 도형은 대응하는 변의 길이 비가 일정합니다. 자, 특별히 이 일정한 길이 비, 이것을 이 변의 길이 비를 우리는 무엇이라고 얘기하느냐면 닮음 비다라고 이렇게 이름해서 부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대응하는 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이 자, A각이 있지요. 요 각의 대응각 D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자, 색깔 바꿀게요. B각의 대응각이 E가 되겠죠. 그 다음 자, 각 C의 대응각이 F가 되겠습니다. 이 대응각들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대응각 다시 얘기합니다. A의 대응각은 네, D고요. 각 B의 대응각은 각 E고요. 각 C의 대응각은 각 F가 되겠습니다. 이 대응각의 크기가 어떠하냐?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것을 한글로 쓰면요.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크기는 각각 어떠하다? 네, 같다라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자, 평면 도형에서 닮음의 성질 두 가지 얘기했습니다. 두 도형이 닮음이면 닮음인 두 삼각형 사이의 길이 B가 항상 일정하고요. 그 길이 B를 우린 닮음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각은요, B가 같은 게 아니라 값 자체가 같아진다. 대응각의 크기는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는 앞에서 평면 도형에서 닮음의 성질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닮음이라는 것은 평면 도형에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입체 도형에서도 닮음이 있을 수 있는데요. 선생님이 하나 그림을 갖고 왔습니다. A, B, C, D라는 사면체와 A-B-C, D-라는 사면체를 갖고 왔는데요. 자, 하나를 확대했을 때 폭이어서 겹쳐지는 관계, 아니면 하나를 축소했을 때 폭이어서 겹쳐지는 관계가 있다면 부피가 있는 입체 도형도 서로 닮음이다 라고 similar 라고 얘기해서 S를 눕혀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입체 도형에서 어떤 닮음이면 어떤 성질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면 도형에서 닮음이 갖고 있는 성질처럼 입체 도형에서도 AB에 해당되는 A-B-를 생각할 수 있겠죠. 평면 도형에서는 이것을 변이라고 얘기했지만 입체 도형에서는 요런 변이라고 말하지 않고 모서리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각 모서리에 대응하는 모서리들이 있을 겁니다. AB에 대응하는 거 A-B-. 그 다음 BC에 대응하는 거 B-C-. 그 다음 CD에 대응하는 거 CD에 대응하는 거 C-D. 그 다음 AC에 대응하는 거 A-C. 그 다음 AD에 대응하는 거 A-D. 그 다음 BD에 대응하는 거 B-D. 라고 얘기해서 대응하는 모서리들을 한 6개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 모서리의 길이 B가 어떠하냐고요? 평면 도형처럼 이 모서리의 길이 B가 일정합니다. 변함없이 일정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모서리의 길이 B, 이것을 입체 도형에서 닮은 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입체 도형은 특별히 평면 도형과 달리 요런 면들이 있습니다. 요 면들. 자, 요 면에 해당되는 대응하는 면이 있습니다. 요런 대응면.
대응하는 면, 대응 면이 있을 수 있는데요. 자, A, B, C에 대응하는 거 A 다시, B 다시, C 다시 면이요. 그 다음 A, B, D에 대응하는 거 A 다시, B 다시, D 다시요. 예, 만약에 색칠을 해달라라고 얘기하면 예, 뭐가 되죠? A, B, D. 요 뒤에 있는 요 삼각형요. 요거와 A 다시, B 다시, D 다시. 아, 대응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 B, C, D 밑면이 되겠죠? 요거와 B 다시, C 다시, D 다시 요 면이, 그 다음 A, C, D와 A 다시, C 다시, D 다시 대응면이 되겠는데 이 대응면이 서로 어떤 모양이다? 예, 포개어서 겹쳐지는, 축소하거나 확대해서 포개어서 겹쳐지는 닮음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평면 도형에서는 얘기할 수 없으나 입체 도형에서는 대응하는 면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대응하는 면들이 어떤 관계다? 네, similar한 닮음 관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평면 도형에서는요, 모서리의 길이비가 일정하다. 그 다음 특별히 각이 있는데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럼 입체 도형에서는 어떤 성질을 썼냐? 예, 변의 역할을 하는 모서리의 길이 비가 일정하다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얘는 각은 없어요. 면이 있습니다. 대신. 그래서 대응하는 면이 서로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뒤에서 또 이 내용이 나오겠지만 미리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닮음인 도형의 길이비가 M 대 M일 때라고 얘기했습니다. 길이비가 곧 뭐라고 얘기한다라고 얘기했느냐면 닮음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도형 하나를 갖고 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길이가 2입니다. 이 길이가 3이고요. 요 직각입니다. 그래서 직사각형 갖고 왔고요. 자, 닮음인 직사각형 하나 갖고 오겠습니다. 확대를 할게요. 몇 배를요? 한 2배 정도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의 2배니까 얘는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3의 2배니까 이 길이는 6이 되겠습니다. 자, 그때 대응하는 길이비가 2대 4, 3대 6, 1대 2가 되겠죠. 닮은 비는 1대 2가 됩니다. 요렇게 닮은 비가 1대 2일 때에 우리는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느냐면 길이의 합, 즉 다시 얘기하면 둘레의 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요 작은 사각형의 둘레는 2 2개, 3 2개 해서 둘레는 10이죠. 그 다음 오른쪽에 2배에서 만들어진 사각형은 4 2개, 6 2개 해서 얼마가 되죠? 네, 20이 되겠습니다. 그때 둘레 비는 10대 20이에요. 간단하게 쓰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이것은 1대 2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어? 도형의 닮은 비가 1대 2인데 길이의 합, 다시 얘기하면 둘레의 비도 1대 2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다고요? 닮음인 도형의 길이 비가 m 대 n이면 길이 비의 합, 길이의 합의 비는 어떻게 되느냐? M 대 n으로 그대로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넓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넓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살짝 지우고 넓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각형의 넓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넓이 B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이는 2 곱하기 3이라서 넓이 6입니다. 그 다음 오른쪽에 2배 확대해 있는 거 4 곱하기 6이라서 얼마죠? 네, 6, 4, 24가 되겠습니다. 6대 24. 이걸 간단하게 쓰면 1대 4가 되겠죠. 어? 원래 닮은 비가 1대 2였는데 넓이 비가 1대 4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 개를 살펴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결론부터 스님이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은 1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4는 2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알게 됐느냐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닮은 비가 1대 2면 넓이 비는 1의 제곱 대 2의 제곱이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예를 하나만 들었는데요. 여러 개를 들어서 계산을 해보시면 넓이 비가 닮은 b의 제곱의 비로 나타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얘기를 쓸 수 있을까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닮은 비가 M 대 N이면 넓이의 비는 어떻게 얘기하시면 되느냐? M의 제곱 대 N의 제곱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부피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피를 이야기하려고 하면요, 입체 도형을 갖고 와야 하니까 선생님 입체 도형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입체 도형 뭐 직육면체 하나 갖고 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직육면체가 있습니다. 자, 요 길이가 1이라고 할게요. 요 길이 2고요. 요 길이 3입니다. 자, 이것을 두 배 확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배 한번 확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가로 길이가 두 배니까 2가 되겠죠. 2의 두 배니까 4가 되겠고요. 얘는 2, 3의 두 배니까 6이 되겠죠. 이 직육면체 부피는요, 어떻게 구하죠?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로 계산합니다. 6이 되겠죠. 그 다음 이 친구의 부피는 2 곱하기 가로, 세로, 높이 곱해서 계산합니다. 그래서 얼마가 되느냐? 예, 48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느냐? 두 개의 부피 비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부피 비는 6대 48이 되겠습니다. 자, 6대 48 간단하게 얘기하면요, 1대 얼마죠? 8이 되겠습니다. 지금요, 우리가 두 배 확대하면서 닮은 비가 1대 2입니다. 그때 부피비가 1대 8이에요. 1대 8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1은 1의 세제곱, 8은 2를 세제곱 했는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세제곱은 3번 곱하는 거죠. 자, 예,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예를 하나만 들었지만 여러 개의 예를 들어보면 우리 어떤 얘기할 수 있느냐면 닮은 도형의 부피 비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되느냐? 닮은 비에다가 세제곱을 한 거 비로 나타난다라는 얘기들을 할 수 있겠습니다. 요 얘기는 뒤에서 또 할 거지만 우리가 배울 때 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개념을 가지고 개념 원리 확인하기 168페이지 개념 원리 확인하기 문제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사각형 ABCD 라고 얘기하고 삼각형 EFGH가 서로 닮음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A에 해당되는 대응점이 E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같은 표시를 할 수 있겠죠. 대응점입니다. B의 대응점이 네, F가 되겠습니다. C의 대응점이 예, G가 되겠고요. D의 대응점이 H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자, 1번 점 A에 대응하는 대응점이 누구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개가 닮음인 상황에서 대응점 찾으라는 거죠. A의 대응점은 점 E가 되겠죠. 그 다음 자, BC에 대응하는 편, BC에 대응하는 편 뭐죠? 네, FG가 되겠다라고 얘기하실 수가 있겠죠. 네, 대응변은 변 FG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각 F에 해당되는 각, F에 해당되는 대응각이 여기에서는 네, 각 B가 되겠습니다. 자, 되셨으면 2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삼각형 ABC와 A의 D가 B의 E가 C의 F가 대응한다라는 표시를 하고 있는 거죠. 순서대로 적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A의 D가, 그 다음 B의 E가, 그 다음 C의 F가 이렇게 대응하는 요런 닮음이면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닮은 B가 어떻게 되냐라고 얘기했는데 닮음인 평면 도형 같은 경우 닮은 B라는 것은 대응 변의 B가 되겠습니다. 대응 변의 B가 일정해서 대응하는 변의 길이 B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AB의 대응변이 D인데 변의 길이가 나와 있습니다. 얼마라고요? 5일 대 10이라고요. 그래서 이걸 간단히 하시면 1대 2가 대응비가 되겠습니다. 자, 그때 EF의 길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EF라고 얘기하는 요것은 대응변이 지금 BC 얘가 되겠습니다. 자, 닮은 비가 1대 2인데요. 1에 해당되는 BC의 길이가 7일 때에 2에 해당되는 EF의 길이가 무엇이니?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하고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죠. EF는 2, 7, 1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14cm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각 E의 크기라고 얘기했습니다. 각 E의 크기, 요 크기와 같은 게 무엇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E의 대응각이요. 보니까 B죠. B가 대응각이고 그 각이랑 E는 같습니다. 그런데 그 B의 각이 몇 도에서? 40도여서 각의 크기도 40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3번, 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먼저 내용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평면 도형에서 우리는 어떤 얘기들을 할 수 있었죠? 네, 두 가지 얘기를 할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 얘기입니다. 대응하는 길이 B가 일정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특별히 이 일정한 길이비를 우리는 무엇이라고 얘기했었죠? 네, 닮은 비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성질은 뭐였죠? 평면 도형에서는 각을 생각할 수 있었는데 대응하는 각의 크기, 대응 각의 크기들이 서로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것을 이용해서요. 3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 ABCD와 EFGH가 닮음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A에 해당되는 점이 E고요. B에 해당되는 점이 F요. 그 다음 C에 해당되는 점이 G가 되겠고요. D에 해당되는 점이 H가 되겠습니다. 자, 그때 ABCD와 EFGH가 닮은 비가 어떻게 되니? 라고 얘기했습니다. 닮은 비는요, 대응하는 변의 길이비죠. 대응하는 변 중에 길이가 나와 있는 게 6과 10입니다. 그래서 6대 12가 되겠고 이것을 간단하게 쓰면 1대 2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BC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BC의 길이는 자, FG와 대응인데요. 자, 닮은 비가 이 친구가 1대 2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1대 2인데 1에 해당되는 BC의 길이 대 2에 해당되는 대응변 14다 라고 이렇게 식을 적을 수 있을 거고요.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하고 같다 해서 2BC는 14가 되겠고요. 따라서 BC의 길이는 7이 되겠습니다. 자, 즉 2의 반틈이니까 7이 되겠죠. 자, 그 다음 EF의 길이를 구해봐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EF 보도록 하겠습니다. EF 이 길이에요. 자, 그런데 대응변이 4입니다. 두 배 확대했기 때문에 사실 비례식을 쓰지 않고도 계산할 수 있죠. 4의 두 배 길이가 되겠죠. 얼마입니까? 예, 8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똑같기 때문에 D의 크기, D는 요거죠, 요거. D의 크기는 누구하고 같으냐? 대응각인 각 H, 대응각인 H와 같은데 그 H가 100도입니다. 그래서 각 D의 크기도 100도가 되겠죠. 그 다음 각 E의 크기라고 얘기했습니다. 각 E라는 것은요. 각 E라는 것은 자, 요각이에요. 요각. 요각의 대응각이 요각입니다. 즉, 각 E의 대응각은 각 A가 되겠고요. 각 A가 지금 80도라서 각 E도 80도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입체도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제입니다. 자, 입체도형. 두 입체도형에서 우리 어떤 성질을 얘기했었느냐? 마찬가지 두 가지 얘기했습니다. 평면도형에선 변이라고 얘기했던 것이 입체도형에선 대응하는 뭐였죠? 예, 모서리. 모서리의 길이 비가 항상 일정했습니다. 이 모서리의 길이 비를 입체도형에서의 뭐라고 얘기했었죠? 네, 닮은 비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입체도형은 각은 없지만 뭐가 있다라고 얘기했느냐면 대응하는 면이 있는데 그 면들이 각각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이제 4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입니다. 자, CF에 대응하는 모서리라고 얘기했습니다. CF에 대응하는 모서리. 여기서 보면 RU가 되겠죠. 자, 여기에서 RU 모서리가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면 A, D, E, B, A, D, E, B 따라오고 있습니까? A, B, E, D, A, B, E, D. 요 면이 되겠는데요. 이 면과 대응하는 면이 여기서는 요 면이죠. 순서대로 적어야 합니다. A, D, E, B 라고 읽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P, S, T, Q 라고 얘기해야 되죠. 면의 모양이 사각형이라서요. P, S, T, Q 라고 이렇게 적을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사각형이 아니라 면 P, S, T, Q 라고 적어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 마지막 ST라고 얘기했습니다. ST, 이 길이를 구하라고 얘기합니다. 얘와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가 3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의 닮은 비는 여기 대응하는 변을 보니까 4에 대응하는 게 6이에요. 그래서 닮은 비가 지금 몇 대 몇이냐? 4대 6이고요. 이것을 간단히 하면요, 2대 3입니다. 닮은 비가 2대 3일 때에 자, DE, 2에 해당되는 DE가 3이고요. 그때 ST의 길이가 궁금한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라고 얘기해서 우리 어떤 얘기를 해줄 수가 있죠? 예, 2배의 ST는 3, 3은 9가 되겠고요. 따라서 ST의 길이는 2분의 9가 된다라고 우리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닮음 도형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